아, 맞다. 미션 성공이죠. 저거. 아이고, 고구드님, 아이고, 저는 미션 성공! 아이고, 게임 시작하기 성공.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저 게임만 집중해볼게요. 상대 미드가 좀 이상한 사람이라서 진짜 그 악질 유저거든요. 상대 미드 되게 소문난 유저인데 천상계에서 진짜 악질이에요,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이거 봐. 아, 진짜 그냥 악질 유저라니까. 이거 봐. 상대팀, 상대 미드 라이너의 입장을 한 번도 생각을 안 해요. 아까 평캔 안 됐으면 이거 잡았겠는데? 풀 빼거나? 안 돼요, 디오님! 내 라인이에요! 안 돼요! 안 돼요! 내 라인이에요! 디오님, 이건 제 거예요. 디오님, 제가 죄송해요. 이건, 아, 디오님, 이거 제 라인이에요. <laughs> 제가 잘못했어요. 더 열심히 할게요. 나이트 씨 상대로 라인전 더 잘할게요. 제가 미안합니다. 더 잘할게요. 나이트 씨, 제가 더 잘할게요. 어? 잠깐만, 근데 이러면 카서스 사 레벨 됐는데? 나쁘지 않은데? 풀 뺐다, 이러면. 어? 나이스! 디오 형님! 아니 진짜 뭐 롤의 신이야 뭐야? 이런 각은 어떻게 보는 거야 도대체? 나 지금 디오 형님이랑 지금 세 판 듀오 하니까 이제야 플레이 스타일 깨달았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지금 제대로 알았어요. 그냥 나는 그냥 받치면 돼, 갔다가. 뭔 느낌인지 알죠? 아이고, 뽀정씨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지금 현재 중국 최고의 미드 라이너 나이트씨랑 만라인전 중인데, 아이고, 난민분들 반갑습니다. 와, 형님. 아, 진짜 그만 잘하세요. 아, 전판 한 판 내가 또 잘했다고 또 이번 판에 바로 보답해주시는 거 봐. 여기 나이트씨가 지금 형님한테 병 느끼잖아요. 보이는데? 아, 깜짝이야. 형님! 아이고, 형님! 또 만난 것도 맛보러 오셨... 아, 형님. 어떻게 좀 입맛은 좀 살아나셨는지 모르겠네요, 형님. 아, 형님, 좀, 좀 맛이 좀 어떠신지 제가 미드 씨에스, 제가, 제가 따끈따끈하게, <laughs> 어, 흡연놨는데 맛이 좀 괜찮으실지 모르겠네.
와, 이거 궁 접고 승전보로 살고 평티하면 진짜 개 좋았다. 나 어차피 헤르메스라.
학살 중입니다.
Nice. Top도 풀었고. 이거 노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냥 더블유피를 쓸 거예요. 디에이치가 안 돼가지고 고민했는데 저기 사네. 어, 근데 렉사이도 잘한다. <laughs> 저게 저렇게 살아가네. 어, 저 기깔나게 탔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난 거 같은데 이러면. 템 나올 건 나왔거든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렉사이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위에서 이득 본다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카서스 궁 믿고 했는데 다행이다. 어, 근데 kiting 탈진 들어오고 하니까 너무 살벌하네. 이거 쌈이라도 이길 생각하죠. 쌈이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 놓치면 안 돼. 아, 아깝다. 아예 바론 버프 다 뺐어야 되는데. 아쉬운데? 바론 버프 다 뺄 수 있었으면 제일 베스트였는데. 아, 저 형 나한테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아니, 형들? 근데 카서스 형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왜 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형들 왜 이래?
적을 처치.
형들 왜 이렇게 신났어?
적 더블 킬.
카르마 탈진이 있어도 카서스 궁 들고 들어가면 충분히 잡을 것 같아요. 어렵진 않을 것 같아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 형들은 어떻게 쉬질 않네. 그리고 나 이거 중무 <laughs> 뜨긴 뛰었다. 중무 띄우느라 한참 걸렸네. 이거 그냥 용까지 기다렸다가 용에서 하면 안 되나? 용에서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와, 진짜 개놀랬네. 나 어차피 공포에 빨라서 괜찮아 이거. 어, 나이스. 어, 불치형 나이스다. 이번엔 무형이 위험해 보이는데? <laughs> 아니 띵구씨 저거 살아간. 아니 띵구. 아니, 아니 나이트도 진짜 미쳤다. 아니 나이트 선수도 말이 안 된다. 아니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형들! 나 진짜 나, 나 너무 나 바빠. 야, 이거 바론턴에 보자. 바론턴에. 어차피 모자 떴으니까 바론턴에 그냥 오 대오 깡 붙고 바론 먹고 밀자 형들. 고잡한 싸움 계속 하나하나 교환 싸움 하면 우리가 손해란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러면 이거 바론 칠만 하잖아. 정글이랑 미드 잡았는데 이거 그냥 바론 쳐. 아펠이랑 카서스 같이 치면 이거 어차피 순삭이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씨. 저기 다 안 죽네. 다 실피네. 억제기 한번 민 건 다행이긴 하다. 아, 이러면 다음 용까지 봐야 되잖아. 아, 나 미치겠다. 근데 밑에 봐야 돼.
적이
아, 이거. 아, 왜 핑 줬는데? 밑에 애들 다 있다고? 못 봤나? 신드라 보였는데? 아, 심지어 이번 턴에 필까지 빠졌네. 아, 근데 요즘 카르마 되게 좋은 것 같긴 하다. 유미가 너프 먹으니까 그냥 카르마가 그냥 일 티어네, 무조건. 단연 일 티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좀 많이 까다로워요. 어? 야, 형 오공 피일이었는데 저거 왜 들어, 왜 달려갔어? 앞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닌데, 오공형, <clears throat> 잘하는 형인데, 그래도. 못하는 형이 아닌데. 아, 초시계도 못 썼다. 초시계도 안 써지네. 너무 아쉬운데? 아, 아, 나 아까 나도 내절 한 번 한 거 좀 아쉽긴 하다. 너무 아쉬운데?
파괴되었습니다.
깡 붙는 힘 차이가 너무 났다. 오공도 말리고, 아펠이랑 애쉬랑 생각보다 딜 갭이 크네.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 racing queen.